존재의 사유. 존재의 사유는 자기 밝힘을 본질로 하는 존재 사유, 존재의 현사실적 자발성과 생기에 의해 드러나는 것. 사건 역사의 개념은 존재로부터 인간에게 오는 소명, 사건의 개념이 존재의 진리로부터 직접 발생하는 것. 존재의 사유는 인간이 주체적으로 제어 가능한 것 아닌 사유가 존재로부터 발생하고 존재에 의해 수행되는 것. 인간이 선택하거나 할 수 있는 하나의 사유 방법이 아닌 존재의 사유는 근원적인 것이며 인간에게 불가피한 것. 사유의 역사는 존재의 역사, 사유는 존재의 사유, 사유의 주관자인 인간을 통해 사유가 가능함 아닌 존재 자체가 존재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함으로 이때 존재가 말하고 있는 사유를 떠올리게 되는 것. 존재의 사유는 사유의 본질을 사유, 근원적인 것, 인간이 주체적으로 소유하고 있는 기능이 아니며 인간의 주관성의 바탕을 둔 인간의 행위가 아니라 존재의 사유는 진리로 가시되는 존재의 사건. 존재의 사유는 존재의 발현, 사유는 존재의 산물, 존재의 사유는 존재에 의한 존재 때문에의 참여, 존재의 사유의 의미는 사유와 존재의 소유이며 사유의 자신을 위탁, 존재 계시가 사유로 나타남. 우리는 존재인 주님 말씀의 소환을 받고 그 말씀에 순응하여 그 말씀을 체험하며 주님과 연합하여 말씀에 거하는 과정을 통해 변화를 받는 것이 자신을 수행하는 존재 방식.
우리는 존재이신 주님 안에 거하여 살면서 우리 스스로 자발적인 사유하기를 그치고 우리가 무엇인가를 성취해야 한다는 생각을 버린다면 존재자 주님의 음성을 들을 것이며 대변할 수 있을 것.